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바울셀 이경민 선생님이에요. 다음 주면 벌써 성탄절이네요. 와! 성탄절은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이죠. 오늘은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성탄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들이 나눠주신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카드 종이 두 장, 동그란 종이 한 장, 스티로폼공, 갈색 모루, 갈색 스타핑, 그리고 골판지와 꾸미기 재료가 들어있을 거예요. 여기에 풀과 볼펜, 연필만 준비하면 됩니다. 이 준비물을 사용해서 카드를 두 장 만들 건데요. 하나는 특별한 모양으로 만들 거고 다른 하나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자유롭게 만드시면 됩니다. 먼저 특별한 모양의 카드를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로 구멍 뚫린 카드 종이와 골판지 그리고 갈색 스타핑을 가져오세요. 어, 골판지 뒤에 큰 양면 테이프가 있는데요. 이걸 떼어서 종이 밑에 붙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양면 테이프도 떼어주세요. 하얀색 위에 부분만 잘 떼어주시고요. 그리고 지푸라기처럼 생긴 갈색 스타핑을 그 위에 붙여줍니다. 어, 선생님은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조금 덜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로 떼어서 뭉친 후에 자, 이렇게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짠! 그러면 구유가 완성됩니다. 좋아요. 이제 동그란 종이 동그란 종이와 어, 얼굴 모양의 스티로폼 공, 그리고 갈색 모루가 필요합니다. 어, 동그란 종이는요, 좁은 부분과 넓은 부분이 있는데요. 좁은 부분이 위로 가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 스티로폼 공에 머리카락을 붙여줄 거예요. 갈색 모루를 삼자 모양으로 이렇게 한 바퀴 감고, 어, 삼자 모양 보이시나요? 삼자. 그리고 어, 모루 양쪽에 있는 이 철사를 사용해서 스티로폼 공에 꽂아줍니다. 자, 꾹 누르면 꽂혀질 거예요. 꾹. 자, 이렇게. 어, 만약에 잘 안 되면 이 스티로폼 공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그 위에 모루를 붙여도 됩니다. 머리카락을 붙였으면 스티로폼 공 뒤에 있는 이 양면 테이프를 떼서 종이에 잘 붙여줍니다. 가운데 부분쯤에 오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짠! 담요로 감싼 아기 모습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이 아기 얼굴이 카드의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까꿍 나오도록 위치를 잘 잡아주세요. 너무 위로 하면 안 되고 적당히 좀 아래쪽으로 이렇게 한 후에 어, 연필로요, 위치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연필로 이렇게 위랑 아래에 위치를 잡아준 후에 풀로 얘를 잘 바르고 여기 위치에 맞게 잘 붙여주세요. 자, 이 구멍이 잘 나오나 확인해 주시고요. 어, 스티커를 사용해서 안쪽이나 여기 앞에 쪽을 좀 꾸며줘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은 별이랑 그리고 이 전등 모양의 스티커를 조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별을 예쁘게 뒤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셔가지고 쉽게, 아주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티커를 사용해도 예쁠 것 같아요. 자, 별은 이렇게 아래쪽에 붙이고.
고, 음, 전등은 이 위쪽에 붙일까요? 이렇게 이쪽에 붙입니다. 요거는 자리가 없으니까 안 붙이는 걸로 하고 전등, 전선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대신에. 그리고 앞쪽에도 약간 별을 붙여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짠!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카드 앞장에 자, 여기 얼굴이랑 구유 사이에 공간 있죠? 여기에 문구를 써줄 건데요. 어떤 문구냐면 Who is this? 또는, 어, 한국어로 적어도 됩니다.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퀴즈를 내는 카드예요. 어, 근데 이 아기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편지를 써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써볼게요. 상화야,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릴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이야. 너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복을 누리게 되길 사랑해, 축복해.
경민이가. 날짜는 여기 써줄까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어, 크리스마스니까 이십오 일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특별한 성탄 카드 완성! 어, 다른 카드는요, 어, 선생님이 준비해 주신 꾸미기 재료를 붙이거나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어, 예쁘게 완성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선생님의 실력보다 더 나으니까 자유롭게, 자유롭게 완성하시고요. 어, 카드가 두 장이니까요. 한 장은 한 해 동안의 말씀을 전해주신 목사님이나 부장님, 선생님들께 전해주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을 전하면서 더욱 기쁜 성탄 되길 바랍니다. 안녕!